이 눈물, 눈물. 안 보이잖아, 눈이. 내 눈이 안 보이잖아. 이거 하나, 하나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사람 보면 안 돼. <laughs> 저 거절당했다고요. 상품 소싱하러 갔다가 거절당했어. 어떡해. 어떡해. 아, 살맛 안 나. 안녕하세요. 어떡해. 안녕하세요. 지금 인사할 기분도 안 나요. 저 어떡해. 까였어, 까였어. 거절당했다고. 아, 어떡해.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돼. 어떡해, 어떡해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지금 인사하고 뭐고, 지금 사람들 안 보나? <laughs> 어떡해. 이제는 셀카까지 말을 안 들어. 신발 소싱하러 갔다가 거절당해서 왔어요. 깜짝이야. 아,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갈 거야, 이거. 제 눈물 흘리고 있는 거예요, 눈물. 울고 있는 거예요. 아, 창피해. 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소싱을 했으면 이렇게 눈물을 바글바글 흘리겠습니까? 나 지금 큰일 났어, 이제. 이 눈물 봐요, 눈물, 눈물. 이거 눈물 어떡할 거야, 이거. 안 들려요? 안 들려? 잠깐요. 아, 또 왜 또 안 들리기까지 해. 아, 보이지도 않아, 이거. 아, 들려요? 안 들려요? 아, 아구, 아구. 들리나요? 안 들리나요? 들려요? 안 들려요?
아이, 진짜. 들려요? 이거, <laughs> 나 지금 <laughs> 제 차 아니고 남의 차에 와갖고 문 막 열고 있었어. 아, 진짜. 잘 들려요? <laughs> 방송 보다가 두꺼비인가? 맹꽁이 걷어찼다고? <laughs> 이거 제 차 맞죠? 아, 진짜 어떡해. 아, 막 집어 던져놓고. 아. 저요, 오늘, 아니에요. 소주 안 했어요. 저 오늘 이번 주 과제 패션이거든요. 상품 소싱하러 갔다가 <laughs> 경기하고 있어요? <laughs> 아니에요. 실현당했으면 이렇게 안 울 거야. 실현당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추고 가지. 이렇게 춤을 추고 가는데 <laughs> 누가 보나? 상품 소싱하러 갔는데 저 거절당했어요. 어찌 어찌 해가지고 안 된대. 그럼 나 이번 주에 상품 뭘로 하냐고. 아, 진짜. 어떻게 하지? 에? 패션. 패션 하려고. 저는 패션 이번에 신발 하려고 갔는데, 아, 진짜. 아, 이 마스크 좀 벗고요. 사장님한테 싹싹 빌면서 얘기했는데, 저 안 불쌍, 뭐야. 이거 뭐야, 이제 불도 막 꺼지고. 코에 막 달라붙어. 사장님이 저 불쌍하게 안 보였나봐요. <laughs> 술 한 잔 안 했다고 지금 울고 있잖아요. 아, 진짜. 상품 소싱하러 갔다가 거절당했어요. 왜 거절을 당했을까요? 자기 사슬 샌들. 그니까. 아, 슬퍼. 그거 하고 싶었는데. 에? 신발? 동대문에서 신발? 오! 자기 사슬 샌들. 아, <laughs> 문 열어놔서 목이, 문 닫았어요. 그니깐요. 아이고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이제 뭐 해야 되나요? 우리 연원당님 천 사다가 옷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되나? 어떡하지? 아, 무섭다고?
<laughs> 무섭다고요? <coughs> 저 지금 심각한데 무섭다고? 이렇게 보면 박나요? 아, 진짜. 콧바람이 이렇게 화장지가 막 다 붙어. <laughs> 두루마리 휴지를 지금 붙여도 시원치 않아요. 어떡해, 이봐. 이렇게 하니까 코에 막 붙어. 아, 코에 막 붙어. 그냥 주문 받으라고요? 구매로 구매해서 단독으로 방송하라고요? 아, 큰일 났네. 어떡하지? 아, 이거 더 돌아다니다가 <laughs> 전설의 고향? 이거 이제 떼요? 전설의 고향? 아, 어떡해. 누가 명쾌한 답 좀 내려줘봐요. 상품 소싱을 이렇게 해서 참 힘드네. 예. 뭐라고요? 전설의 고향. <laughs> 전설의 고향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좀 뗄까, 이제? <laughs> 눈물 한쪽만 흘리고. 이거요? 스카치 테이프. 스카치 침으로 붙였는데, 침으로 이렇게 붙였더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붙였어요. 아, 진짜 어떡하지? 아, 그냥 이 화장지 붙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떡하냐고요. 저 과제 뭘로 했냐고, 뭘로. 아, 진짜. 슬퍼. 침으로 붙이려고 그랬는데 침으로 붙였는데 떨어졌어. 그래서 이 테이프로 갖다가 붙였어요. 이렇게. 저녁 안 삽쌌어요. 제가 지금 저녁 먹게 생겼어요, 지금? 이 소싱도 못한 마당에 됐어요. <laughs> 자, 이제 갈 거예요, 저. 안경알 갈아야 된다고? 스카치 테이프 붙이면 갈아야 되나? 헉, 이거 얼른 떼야 되겠다. 저 오늘 상품 소싱 못해서 내일 한번 다시 다른 걸로 한번 도전을 해 봐야 되겠어요. 서문탁의 사슬, 샌들 사슬. 뭐지? <laughs> 알았어요. 예. 뭐라고요? 뭐 이렇게 된 이상 뭐라고? 아, 몰라. 지금 댓글도 안 올라가고 댓글도 말도 안 듣고요. 오, 화장지 날라갔어.
뭐지, 뭐지? 가사요? <laughs> 이렇게 된 마당에 노래 한 곡 못 부르겠고 저 이제 가야 되겠어요. 아, 죄송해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짧게 하고 내일 다시 상품 소싱을 하러 가야겠어요. 아유, 진짜. 아. 빠이빠이. <laughs> 저 갈래요. 아, 어떡해. 진짜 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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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래도 천을 끊어다가 이렇게 된 마당에 영월 노래자랑 노래할게요. <laughs> 나 가야 돼. <laughs> 자, 이제 헤어져야 돼. 우리는 뭐지? <laughs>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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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이. 문 닫으라고? 왜 더워 죽겠어. 찔 것 같아 지금. 시동이나 걸고 지금 주차장에서. <laughs> 아무래도 천을 사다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. 여러분들 제가 어디가 노인정이에요? <laughs> 왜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이거 저 이마트 가면 나오더라고요, 이 노래. 그래서 한번 불러봤어요. 자, 여러분들 다 집에 가라고 자꾸 불이 끊기잖아요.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죠? <laughs> 그럼 조금 더 쉬시고 저는 내일 다시 한번 오도록 해보겠습니다. 내일 상품 소싱 또 가봐야 되겠어. 아, 송수호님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오늘 라이브를 할 기분이 아니어서 지금 가야 되겠어요. 여러분 <laughs> 이마트 있죠? 그럼요. 아, 영월에 없네. 제천에 있네. 제천에. <laughs> 제천에 있어요, 이마트. 저 지금 제천이에요. 이제 집에 가야 되겠어요. 가가지고 이마트 <laughs> 송수현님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번 주 과제 패션입니다. 이번 주 과제 패션을 가지고 live commerce를 해야 되는데 제가 상품 소싱을 하러 갔다가 그 매장에 사장님께 거절을 당했어요. 그래서 너무 슬퍼서요.
어? 이거, 이 털? <laughs> 드림캐쳐. 아니, 나 지금 속상한데 우리 요원님 자꾸 다른데 신경 자꾸 쓴다. 나 속상해 죽겠는데. 여우꼬리 맞아요. <laughs> 아, 템프로님 죄송해요. 제가 이따 전화 드릴게요. 자꾸 방송하는데 사장님한테 까이고 있는데 자꾸 전화해. 아우 진짜. 아우 깜짝이야. <laughs> 지금 사장님한테 잘려가지고 이거요, 이거? 이걸 팔아야 되나, 이거? 이거 팔까요, 이거? <laughs> 사장님한테 거절당하고 있는데 템프로님이 계속 전화해. 그래서 죄송해요. 전화 못 받았어요. 제가 전화 받을 기분이 아니에요, 지금. 아, 오늘 밤에 잠이 쉽게 올려나 모르겠어요. 일단 가서 고민 좀 더 하고요. 상품 소싱할 어떤 걸 할지 일단 고민 더 하고, 아무래도 재봉으로 천을 사서 재봉으로 갖다 박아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뭐라고요? 냄새 맡으세요? 왜? 코 뭐라고요? 왜? 아, 하이볼 한 잔 먹으라고요? 코 뭐 어쨌다고? <laughs> 재봉으로 드르륵. 재봉 짱이죠. 재봉으로 드르륵 해갖고 옷을 만들든 뭘 만들든 해서 그걸로 제가 상품을 팔아야지 도대체가 안 되겠네. 이거 상품 소싱하다가, 아, 나 진짜 여기 매장에 있는 사장님들하고 의리 상하겠어. 에, 의리? <laughs> 얼굴 공개돼갖고 다음에 저 가면, 예, 문전박대 당할 것 같아요. 그니까요. 드르륵은 드먹님 거지. 아, 그러네. 또 드먹님 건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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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네. 그것도 못하겠네. 어떡하지? 남의 거 뺏으면 안 되잖아. <laughs> 예약 취소? <laughs> 어째, 자꾸 저 다른 분. 여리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가야 되는데. <laughs> 제가 이번 주 과제가 live commerce 패션에 대한 건데요. 제품을 저희가 상품을 소싱을 해서 이번 주에 판매 방송을 해야 되는데, 상품 소싱하러 왔다가 지금 사장님한테 거절당하고 팽당하고 가는 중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얼굴이 좀 초췌합니다. 힘내자고요. 역시 김미진님 최고. 힘내고요. 일단 가서 밥 좀 먹고 힘을 내고요. 내일 다시 올게요.
일단 여러분들 빠이빠이. <laughs> 좋은 꿈 꾸시고요. 일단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또 오겠습니다. 안녕. 어? 뭐라고? 아, 왜 안 되냐면 <laughs> 왜 <coughs> 안 초췌해요? 왜 안 되냐면, 감사합니다, 송수호님. <laughs> 아, 슬기님 사탄이셔. 내 얼굴 상당히 좋다고요? 지금 막 이렇게 팽하잖아. 지금 막 이렇게 거절당하고 온 이런 거 아니에요? 봐요. 이렇게 막 거절당하고 와가지고 이렇게 불쌍하잖아. 이렇게. 광이 난다고? <laughs> 저 사장님이 그분들도 라이브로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대요. 그래서 본인들이 할 예정이래. <laughs> 그래서 뭐 다르게 별 말을 못했고, 그리고 거기에 수수료라는 그런 거 때문에 약간 좀 꺼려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상품 소싱할 때 다 괜찮은데 그 수수료라는 거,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<gasps> MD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하나 뺏기셨네. 그니깐요, 뭘 뺏겼는지. 나 있잖아요, 슬기님 <laughs> 댓글이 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지금. 그죠? 제가 안 하면 어떡해? 영월스타 콩쥐님이 안 하면 어떡해? 해야죠. 그래서 내일 한번 더 도전을 해보려고요. 뭘로 할지 내일은 또 그냥 막 갖다 들이대야지 뭐 어떡해. 일단은 내일 한번 더 해보는 걸로 하고요. 여러분들 일단 오늘은 빠이빠이. 좋은 밤 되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내일 저 진짜 또 올게요. 내일은 해맑은 모습으로 올게요. 예, 거절 안 당하고 <laughs> 횡 안 당하고 올게요. <laughs> 저 이제 안 넘어가요. 슬기님한테 안 넘어가. 이쁜 걸로 제가 내일 한 번 더. 떨목님께 역시 또 걱정해 주시는 분은 우리 엠디님밖에 없어. <laughs> 슬기님은 나빠. 아유, 진짜. 네, 수호님. <laughs> 좋은 밤 되시고요. 우리 여기 계신 분들, 시청자 여러분, 좋은 밤 되시고요. 제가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MD님 감사해요. <laughs> 생각해 주셔서. 슬기님 미워.
<laughs> 엠디님한테 안 차였어요. <laughs> 슬기님 미워. 엠디님. <laughs> 엠디님 책임져. <laughs> 여러분 빠이빠이. 내일 뵙겠습니다. 엠디님 빠이빠이. 빠이빠이. <laughs> 슬기님 미워.